동탄에 살면서 분당으로 갈아타기를 준비할 때 우리 부부에게 정말 큰 도움을 준 사람이 있다. 블로그를 쓰면서 만난 한 부동산 투자자이다. 어떤 계기로 어떤 마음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는지 조근조근 써내려가는 그녀의 글에는 본인을 믿게 만드는 힘이 있었다. 그런 글을 읽었으니 나에게는 그 어떤 유명한 투자자보다 그녀가 훨씬 더 믿음직한 부동산 컨설턴트였다. 동탄을 팔고 분당에 집을 사 마라. 저 낡은 집을 저 돈 주고 사 마라. 미친 듯이 고민할 때 에스오에스를 쳤다. 우리 좀 도와줘요. 아주 촘촘하게 우리의 자산을 분석해주고 우리의 상황에서 할 수 있는 플랜을 몇 개씩이나 제시해주며 우리의 결정을 도와주었고 그 덕분에 우리는 아마도 마지막이었을 그 순간에 분당으로 넘어오는 그 다리를 건널 수 있었다. 엊그제 오랜만에 그녀를 만나 이야기를 나누다가 동탄도 이제 마지막 기회라는 말을 들었다. 아직 괜찮은 곳이 남아있다고 한다. 나는 이제 동탄을 떠났지만 동탄 안에서 상급지로의 이동을 꿈꾸는 분들이 계신다면 내가 그랬듯 그녀에게 에스오에스를 한번 쳐보시기 바란다. 결정은 내가 내리는 것이지만 컨설팅을 받기 전과 후의 결정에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다.